이런 칼럼이 떴습니다. 한동훈 이야기입니다. 제가 한동훈 이야기 길게 안 하겠습니다. 저도 뭐 한동훈 이야기하면 입이 아파요. 김성회 전 대통령실 비서관이 한동훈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시아투데이 칼럼입니다. 정치를 하겠다면서 남을 속이는 면종복배 가면을 쓰면 안 된다. 책 낸다고 하는데 제목이 문재인의 사람이 먼저다라는 제목을 베낀 듯한 국민이 먼저다라는 책을 내고 박근혜 대통령과 관련 인사를 잡아들일 때를 화양연화라고 내 인생의 최고의 절정기 화양연화라고 했던 한동훈. 국민의힘이 아니라 친화성이 있는 집단이 문빠들이 모인 당으로 가라. 니는 국민의힘에서 정치하지 마라. 응? 김성회 비서관은 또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이번에 이 정국 사태가 벌어지면서 나는 최근 카, 차가운 칼바람을 맞으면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반대하는 아스팔트 시위를 다니면서 두 사람을 원망했다. 그 두 사람이 누구냐? 첫 번째 사람은 오직 대한민국만 생각하는 바보 같은 선택으로 많은 국민의 몸과 마음을 고생시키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 집회를 다니면서 아무리 못 참았겠어도 그렇지 조금만 더 참지 하는 생각을 수천 수만 번 했다. 그리고 한동훈을 생각했다. 다수 의석을 앞서온, 앞세운 거대 야당이 온갖 폐악질로 윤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동아줄로 꽁꽁 묶어버렸는데 윤 대통령의 은혜로 여당 대표 자리까지 올라온 한동훈이 옆에서 도와주기는커녕 바늘 가서 송곳으로 푹푹 찔러대니까 어찌 견딜 수 있었겠나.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문빠들하고 가서 정치해라. 니는 얼씬거리지도 말아라. 이양승 뉴데일리 논설위원이 이런 또 칼럼을 썼습니다. 이재명 도와주는 중도 탈영 되풀이. 한동훈 책 제목부터 문재인 흉내. 그럼 여태 외국인 먼저란 소리? 모두가 국민인데 국민한 사람 누구냐? 이재명의 한동훈을 끌어들여서 국민의힘을 잡아먹는 이한제한 술수다 이건. 한동훈은 대한민국을 종북주사파 좌파 정당이 잡아먹는데 악용되고 있다. 그런데도 본인은 문재인 따라하는 겉멋만 잔뜩 들어있다. 국민이 먼저입니다. 국민이 먼저입니다. 좋아하시고 있네. 자, 이런 사람도 있지만 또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깨언, 깨, 깨어난 사람도 있습니다. 한동훈과 갈라선 장동혁. 판사 출신. 충남이 저 충남 어디 지역구죠? 보령입니까? 어디? 한동훈 계열로 처음에 인식이 됐잖아요. 그런데 한동훈과 갈라선 장동혁. 이번 주말에 제가 저 사회를 보는 주말 대전 집회에 나온다고 합니다. 장동혁 국회의원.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뭐 관저에도 가고 헌법재판소 그 항의도 가고 열심히 지금 어, 여기 보면 뭐 세이브 코리아 포스터입니다. 여기 보면 장동혁 국회의원이 있죠.
전한길 강사도 오고, 뭐 제가 사회를 봅니다. 이렇게. 자.